아가다, 아가. 아, 뽕아.
이모, 이모. 야, 너 뒤에도 있어?
뽕아.
이쁜 이모잖아. 응, 안 됐어.
미안해.
괜찮아.
아봉아.
이모, 이모. 엄마.
아봉이 엄청 순한데?
착해, 착하기는. 사람 좋아해, 여보.
착하게.
근데 지금 무슨. 아, 뭐야. 살짝 좀 빠졌어.
응?
너무. 아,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
나? 살?
내가 항상 하는 말 있잖아. 너는 그러자 이런 게 있다고. 응. 살 너무 많이 빠졌다, 야.
그 앞머리 대고 더 그런가?
우리가 잘라봐요.
더 잘라봐야.
응, 우리가 잘라봐.
맛있다.
나야. 알지?
음. 아봉이, 아봉아 너 내숭이야? 내숭이었어?
어, 내성이야? 왜 떨어?
벌벌 떨고 있어.
밥, 뭐지? 사람들 밥 먹을 때 막 달라고 막 그러진 않아.
그러니까.
응, 그러진 않아.
그 막 여기 사진 보니까 강아지들이 이렇게 내다보고 있는데.
응. 어.
응. 아봉이 가정교육을 잘 받은 강아지구나.
좀 있어봐.
근데 너 마스크 줄 써? 응? 마스크 줄 써?
마스크 쓰냐고?
마스크 줄. 마스크 줄.
마스크 줘? 어, 나 쓰는 거야?
응.
어, 귀엽다, 이거. 뭐야?
아, 귀여워. 나도 해.
대박 사건.
이거 꼭 내렸어.
나도 받아야지. 여봉아, 엄마가 마스크 줬어.
그래.
응? 싫어?
아봉이 진짜 머털도사 같아. 귀여워. 머리 약간 여기, 여기 앞머리 일부러 이렇게 한 거지?
지금, 어, 여기, 어, 지금 앞머리 그거 했어. 싫어. 너 왜 네 아니야? 어? 너 왜 네? 어? 엄마한테 왜 그래? 오늘 윤, 윤 언니가 허니 만나러 간다 하니까 우리 아봉이 미, 이발해야겠네. 앉아봐. <laughs> 바리깡 들고 막.
아, 직접, 직접 해줘?
응, 언니가 왜냐면 애기 한번 맡겼다가 애기 병, 어, 스트레스 받, 스트레스 받고 피똥 싼 거야.
아, 스트레스 많이 받고 이래가지고? 응. 뭐, 그랬어?
그래가지고 아, 춥다.
그랬어? 아팠어?
천천히 해야겠다.
싫어? 싫어? <laughs> 싫어?
아봉이 다리 왜 이렇게 길어?
아봉이 다리 진짜 길어.
너희 집 식구들이 다 다리가 길구나.
아봉이가 다리가 진짜 길어. 얘가 말티즈 치고는 진짜 긴 것 같아.
아봉아, 다리가 진짜 기네.
진짜 길지?
아봉씨. 응, 부드러워. 아봉이 머릿결이 비단, 비단결이에요. 아봉씨.
스트레스 많아서 지금.
네. 애기 엄마. 어, 여기 사진 찍을까?
오.
아봉이 눈에서 레이저 나오네. 누구 닮아서 이렇게 예뻐? 아봉아, 아봉이 코가 촉촉해. <laughs> 코 왜 이렇게 촉촉한데?
아봉. 아봉 생명 풋밭이야.
아봉아.
이렇게
아유. 아봉이 진짜 예뻐.
시무룩해 지금. 물 먹어. 물 안 먹어?
아봉아, 현아가 너 업어 키웠다.
그래. 먹이고 살리고 아주 돈 다 바쳐가며 아주.
너 업어 키웠어. 잘해야지.
먹이고 줄까? 응. 까탈스러웠대. 잘 안 먹었대.
뭐야, 이거?
사료 이거.
아, 사료야.
응.
너 사진 찍.
다 나오냐?
응, 올라왔어.
야, 따라가겠다. 아봉이 따라가겠어?
따라올래? 아봉아?
끝까지.
너가 주인공이야. 응. 자기도 귀여운 줄 아는 것 같아. 그러지 않냐? 딱 귀엽다 하면 가만히 이렇게 정지자세로 있어.
내가, 야, 그 어떤 아줌마가 지나가면서 두암동 맹물개라고 <laughs> 아봉이한테 예쁘다고 하면서 두암동 맹물개요.
어.
응.
점점 느끼는 게 가족이 최고다.
응. 그래, 그래.
너도, 너도 언니랑 친, 그 크고 나서 더 돈독해졌지.
나도 우리 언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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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나 진짜 아무리 싸워도 동- 민재랑 진짜 좀 그런 게 더 있는 것 같아.
음, 가족이, 어, 음, 음, 음.
거의 진짜 남이랑 하지 못하는 얘기도 많이 하고.
나도 우리 언니 일이니까 그렇게 해서 막 돕고 하지. 그래. 그리고 우리 언니니까 잘 됐으면 좋은 마음이 이제 있지. 근데 그래서 나는 아니 그래서 나는 <laughs> 그래서 나는 그러니까 뭐야 될까?
<laughs> 근데 나 약간 지금 다큐 찍고 있는 것 같아.
내 말, 내 말이 내 말.
아가다, 아가. 아봉아.
봉아 따라가겠다.
아봉아, 갈까, 집에?
따라가겠어.
집에 갈까?
응?
귀여워. 집에 갈까, 아봉아? 아봉이 이게 편할까?
지금 이랬어.
편한 거야?
왜 그런가 모르겠어. 아까도 너 오기 전에 이랬어 계속.
아봉아.
걷고 싶은 것 같아.
아유, 갑시다.
응? 아봉아, 언제, 언제 말할 거야? 언제 말할 거야?
대표님 이따 봐요. 날 좋다.
그러니까 지금이 진짜 제일 좋아.
어, 지금은 최고야.
아이고, 버티네, 버텨.
똥 싸는 거 아니지? 위험하다. 아니, 아니야.
강아지 이렇게 냄새 맡는 게 스트레스 풀, 푸는 거래.
응. 그러니까 엄청 좋아하더라. 엄청 좋아하더라고. 그런 거. 특히 막 풀, 풀, 숲 막 이런 거 있잖아.
응.
그런 걸 좋아해.
어.
<laughs> 너무 적극적이다, 야.
아, 너무 적극적인 거 아니야?
차라리. 뭐 하는 거야, 지금? 어떻게 왜 그래? 갑자기.
아봉아.
일로 와봐.
아이고. <laughs> 야물딱, 야물딱져. 내일 사진 찍으러 오실 건가요?
네, 기빨릴 것 같아서 안 갑니다.
<laughs> 사진 찍으러 오셔야죠.
안 돼요.
이 장면만 출연하실 건가요?
네.
<laughs> 그래서 처음에 인트로 부분에 인사만 이렇게 하시고 나올 것처럼 하시고, 아, 안녕.
네, 맞아요.
출연하지 않을 예정. 차가 너무 막히는군요.
이 정도만 하고 나머지는 가서 조금 더 마셔볼게요.
열정페이.
아니면 여기다 가운데다 여기다.
그래서 나는 저기 가서 한 개만 잡아줘. 어, 잡아. 집게를 좀 찌면서 짜면 되죠.
근데 약간 가- 그냥 이렇게 툭 내리는 듯한 느낌인데.
언니 너무 이뻐요. 진짜 너무 약간 좀 그렇게.
그냥 원래 이 얼굴을 쓰려고 했던 거 이렇게 쓰기도 했었거든.
그걸 너무 많이 했.